어, 오늘은 내가 이거 호박잎하고 강된장 어, 간단하게 끓이는 걸 할 건데, 내가 오늘 이 호박잎을 이 영상을 올리는 거는 내한테 이건 추억의 식품이라서 그래. 옛날에 입덧을 심하게 했을 때 친정 가니까 이 호박잎을 쪄서 강된장에 주는데 그게 그렇게 맛있는 거야. 그럼 보통 다 여자들은 누구나 다 그런 이제 경험들이 이제 많이 있을 수 있는데, 나는 이 호박잎이 그렇게 그때 맛있더라고. 그래서 지금도 이 호박잎을 먹으면은 이제 그때가 생각나고, 이 호박잎이 그렇게 맛있어. 그리고 이 호박잎 먹을 때도 엄마 생각나더라고. 그래 오늘은 내 추억의 음식이라서 이거 오늘 한번 해보려고 그러거든. 그리고 아주 쉽게 강된장을 끓이니까 손쉽게 해 먹을 수가 있어. 이 강된장 끓이는 거 보통 어려워하잖아. 그래서 쉽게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호박잎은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따져. 이거 봐봐봐. 이거를 해야, 이거를 이렇게 따야 호박잎이 끄끄러운 게 없어지거든. 요렇게 따서 요렇게 씻어가지고 아이고 저 삶으면 돼. 어, 제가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어, 냄비에 이렇게 찜솥에 항상 삼분의 일 정도를 넣고 하면 돼. 그리고 이게 물이 끓으면은 끓을 때 이제 호박잎을 넣고 어, 한 팔 분 정도 찌니까, 나는 좀 약간 물렁하게 찌니까 좋더라고. 그래서 팔 분. 그러니까 자, 물을 강된장 할 때 두 컵을, 두 컵을 할 거거든. 두 컵에다가 그러니까 조금 할 사람 한 컵만 하면 되고, 된장을, 강된장은 이게 양념을 하게 되면 좀 짭조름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바로 좀 많이 떴다 이거. 그죠? 그래갖고 세 수저를 넣고, 오늘은 간단하게 할 거라서 육수 없이 할 거니까 여기다가 이거는 멸치인데, 멸치를 큰 거를 이렇게 어, 다듬어 가지고 이렇게 잘라도 되고, 나는 볶아 먹는 멸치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잘랐어. 이걸 갈면 안 돼. 덥덥하니까 잘라 가지고. 이게 몇 수저 정도 될까? 밥 수저로 수북하게 한 두 수저 되네. 수북하게, 그지? 수북하게 두 수저 정도 되게 넣고, 좀 개야 되니까 물을 두 컵을 넣을 건데, 일단 한 컵 조금만 부어가지고 이걸 갤게. 이거를 풀어줘야 되잖아, 그지? 나머지 물을 다 부어주는 거야. 식구 없는 사람은 한 컵만 되겠다. 나는 두 컵을 하거든. 자, 이제 팔 분 하니까 이렇게 딱 적당히 끓었으니까 이걸 솥에다 그냥 좀 누렇게 되니까 끄집어내야 돼. 그리고 너무 뜨거우면 먹기도 어려우니까. 자, 이걸 끄집어내고. 자, 이렇게 팔팔 끓으면은 이제 여기 뭐뭐 들어가냐면은 이게 버섯하고 양파, 이거는 이제 대파, 요거는 청양고추, 어, 이건 이제 그 양파는 내가 한 반 개 정도 썰었고, 이게 버섯은 아무 버섯이나 해도 돼. 어, 근데 이거는 이제 그냥 느타리 버섯인데, 그 보통 팩에 드는 거 반 한 거고, 그다음에 파는 한 뿌리 하면 되고, 청양고추는 우린 좀 매콤한 거 좋아해갖고 내가 한 여섯 개 정도 했는데, 그건 조절하면 되거든. 조금 매콤해야 맛있더라고. 자, 이걸 잘게 썰어놨다가 여기 그냥 다 넣으면 돼. 똑같이 그냥 다 넣어버려. 왜냐하면 이건 익는 속도가 거의 비슷한 것들이고, 이렇게 너무 안 익혀도 되는 그런 거니까 이렇게 다 넣어. 그리고 그 된장은 원래 약간 떫은 맛이 나기 때문에 이거 마늘은 안 넣는 게 좋고. 자, 이렇게 해서 넣고, 자, 이제 이렇게 또 한 번 더 끓일 거거든. 자, 이게 이렇게 끓으면은, 아, 이게 멸치 다시마 되었잖아. 그래서 이거는 표고버섯 가루를 한 반 수저 넣고, 표고버섯 가루 이거는 내가 만든 거 아니고 만들어 놓은 거 산 거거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마 가루, 다시마 가루를 반 수저. 맛있는 맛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강된장은 농도를 맞춰야 되거든. 그래, 내가 저번에는 쌀가루를 갈아서 했는데 오늘은 편하게 밀가루 한 수저. 밀가루든지 아니면은 뭐 그냥 있잖아, 뭐 튀김가루, 부침가루 아무거나 해도 돼. 상관없으니까 뭐라도 하면 잘못하면 뭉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어주면 돼. 그래야지 덩어리가 안 지니까. 된장은 농도가 너무 묽게 이렇게 해지면 맛없어 보이잖아. 그래, 한 숟갈 넣었더니만 농도가 딱 맞아지네. 자, 이래가지고 이제 한번 끓여야지. 여기다가 이제 표고버섯 가루도 들어가고 막 들어갔으니까 좀 끓여봐야지. 밀가루도 들어갔으니까. 음, 맛있겠다. 아, 불을 조금 낮춰야겠다. 이제 이렇게 어느, 그러고 나서 조금 끓이고 이제 불 껐거든. 완성되었으니까. 야, 이거 한번 싸 먹어봐야 되겠다. 뜨거워가지고. 근데 이거 <laughs> 맛있겠다. 자, 강된장을 젖은 다음에, 아야, 뜨거워가지고야. 아, 뜨거워서 먹을 수 있을까? 야, 이거 되게 뜨겁다.
아, 뜨거워. 너무 맛있다. 나는 이 호박잎이 그렇게 맛있어. 근데 여자들은 나 임신했을 때 그런 음식들이 한 가지씩 있거든. 근데 그게 어디서 먹었냐가 다른데 나는 이제 이거를 친정 엄마가 해준 걸 먹어놓으니까 이 엄마도 생각이 많이 나. 이거 먹을 때 되면은 그때 먹었을 때 그게. 그래서 이게 참 추억의 음식이라는 거는 우리 삶에 있어가지고 참 좋은 것 같아. 애들한테도 엄마 하면 생각나는 음식 하나 뭐가 있는지 물어보고 해줘야 되겠지. 한번 해, 만들어 봐봐봐. 애들한테도. 우리 엄마가 해준 진짜 맛있는 음식이 무엇인지. 정말 맛있다.